개빡센데? 오늘 근데 진짜 보스 이빠이다. 아, 근데 보스 잡을 때 강화가 원래 좀 잘 된다고 내가 소문을 들은 게 있는데 이거 한 번만 질러보자. 와! 말도 안 돼. 한 번만 더 실패? 삼십오 퍼센트. 오케이, 이거 진짜다. 제발. 제발 거짓말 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바이런 해결됐다. 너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이펙트 지린다. 와. 이게 블랙홀 뜨면 좀 그냥 빠져줘야 돼. 자기 머리 위에 블랙홀 뜨는지 확인하고. 탱탱해요, 탱탱해요님. 아, 불꽃 개수가 그거네. 불꽃 개수가 적을수록 순서가 그거네. 얘는 불꽃이 지금 네 개니까 마지막에 잡아야 되는데 여기는 보면 불꽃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자, 여기 안에는 피 일밖에 안 나요. 프리딜하고. 사이드에 있으면 안 돼요. 이게 보시면 얘 등 쪽이 촉수가 지금 사이드에 세 개씩 있잖아요. 엉덩이 쪽은 촉수가 없고. 그래가지고 패턴 때마다 꼬리 쪽은 안전한데 사이드에 촉수 찔러가지고 사이드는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 저게 거의 증발이어가지고.
동판 물음표 십일 벽.
그래서 엉덩이 쪽에, 그리고 사이드에 이렇게 찌르잖아요. 이렇게 사이드 엉덩이에 있던가 아니면 사이드 완전 초근접으로 붙어있던가. 지금 또 암흑인가? 여기 또 딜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블랙홀을 받았는데도 안 피하면 엉덩이에서 딜을 할 수가 없는 구조가 돼버리니까 사람들이 옆으로 빠진단 말이에요. 그 옆으로 빠졌을 때 그 촉수로 찌르는 패턴이 나와가지고 제일 작은 거부터 여기 치고 두 번째 치고 세 번째 치고. 이게 오히려 하루키보다 훨씬 쉬운 것 같은데. 어? 잡혔다. 와, 오늘 진짜 보스 지옥이다. 야, 아깝다.
아, 근데 이거 어떡하죠? 투구? 아, 예술가 모자 이거 어떡하냐 근데. 아, 저 침식 다 샀는데도 안 되면 진짜 넋 나가는데. 아, 두 장, 두 장만 더 사볼까? 두 장만? 결국에는 다 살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진짜 걱정이네. 나 진짜 오늘 모자만 뜨면 나 되는데. 아, 모자만 뜨면 되는데 진짜. 아, 이거를 근데 육십 퍼센트를 어떻게, 어떻게 해서 띄울까? 아, 그냥 일단 육 강만 띄우고 스-, 치-, 오케이, 육 강만 띄우고 생각해보자.
강화에 성공하면
오케이, 방금 사십 퍼센트를 지렸다. 삼십 퍼센트를 띄우려면 뭘 해야 될까? 그 방법밖에 없는데. 삼십 퍼센트 확률이, 이게 삼십 퍼센트거든요. 딱 이거랑 저 베르나르도랑 성공하는 확률이 같기 때문에 여기에다 이제 재물을 주는 거죠. 한 번. 오! 야, 이게 한 번만에 뜬다고? 이게 확률론이 있는데 열 번 중에 세 번 뜬다는 것만, 세 번이란 말이죠? 근데 지금 첫 번째가 성공이야. 그러면 실패를 일곱 번 해야 돼. 일곱 번.
엘프를 사용할 게 아니라면 괜히
일단 보스 치면서 좀 생각해볼까? 한 번. 오! 또 성공! 조졌다 이거. 이건 조심당한 게 분명한데? 실패 한 번, 실패 네 번, 지금 실패 삼, 사 연속 떴죠? 여섯 번. 그러면 지금 몇 번이야? 성공 두 번에 실패가 여섯 번. 그러면 지금 봐봐. 성공 두 번에 실패 일곱 번이야. 그러면 이제 나머지 하나가 성공이란 말이죠? 지금이거든요? 이거 지금 누르면 무조건 되거든요, 이거 지금. 지금 이제 딱 누르면 개오바. 제발! 아! 아! 아, 이 확률론, 이게 확률론이 이게 맞는데, 이거. 아, 이거 너무 뜸들이고 해서 그런가? 모자요? 모자, 모자도 지르긴 해야 되는데. 잠깐만. 팔각 보이냐? 팔각 보여? 아! 와, 씨. 아, 나 되는 줄 알았는데, 진짜. 아, 아, 팔 강 안 되나?
저까지는 가지 않았다고요.
델롬 델? 가자! 아, 씨. 와, 칠 두 번 떴는데, 씨. 아, 그냥 칠 강만 쓸 걸 그랬나. 아. 근데 이게 팔 강에 고꾸라진 다음에 이제 아, 그냥 칠 강만 쓸까 하고 칠 강만 하면 안 떠. 내 경험상. 아, 어떡하지? 아, 아, 그냥 도전하지 말까? 일단은 사도, 사놓을까? 그냥 진짜 칠 강만, 칠 강만 할까? 팔! 와, 조졌다. 아, 이거 어떡하지? 아, 머리 아파.
그냥 칠 눌러. 제발 칠. 고! 오, 칠 떴어 씨. <laughs> 일단 여기까지 하고. 아 진짜 씨 졸라 무섭다. 아 너무 힘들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우측 상단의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 여기서 후원코드 입력해서 항밍짱 샵 육칠구구를 입력해 주시고, 여기 추천 크리에이터 보기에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스크롤 조금만 내리시면 여기 항밍짱 있거든요. 여기서 후원코드 복사하시고 여기 후원하기 누르시면 이런 창이 다시 뜹니다. 그래서 컨트롤 브이 해주시면 되고, 등록이 돼 있는 분들은 후원 대상자 관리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뜨면 여기 우측 하단에 후원 기간 연장이 있습니다. 이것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